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급러너 구차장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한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제가 가지고 있는 러닝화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요. 그 영상은 제가 위에다가 카드 걸어 놓을게요. 그리고 나서 일 년 반 정도 시간이 지났잖아요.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정신없이 보내다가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니까 신발장에 새로운 러닝화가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난 일 년 동안 새롭게 구입한 러닝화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건 뭐 러닝을 하려고 러닝화를 사는 건지 러닝화를 사려고 러닝을 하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새로 산 러닝화 보면서 간단하게 신발에 대한 소개도 드릴게요. 운동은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신발은 아홉 개나 샀네요. 하나씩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나이키에서 나온 리액트 인피니티런 플라이니트 원입니다. 신발이 꼬질꼬질한 게 제가 많이 신은 것 같죠? 이 신발 굉장히 편합니다. 지금도 제가 조깅을 할 때 가장 즐겨 신는 운동화고요. 오늘 뭐 신지 하고 고민될 때 제일 먼저 손이 가는 러닝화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옆에 색깔만 다른 걸로 하나 더 샀습니다. 흰색은 제가 정가 십칠만 구천 원 주고 샀는데요. 요 회색은 아울렛 대행카페에서 팔만 오천 원, 득템했죠? 팔만 오천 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이 두 신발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후속작 투도 샀는데요. 투는 제가 중고나라로 보냈습니다. 중고나라로 왜 보냈는지는 투 리뷰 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신발 사이즈는 둘 다 이백팔십오입니다. 다음은 제가 처음 구입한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 써코니에서 나온 엔돌핀 프로입니다. 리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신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와, 카본이 이런 거구나. 지금까지 신던 러닝화하고는 완전 다른 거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러닝화고요. 구입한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 신발 사이즈는 이백팔십입니다. 엔돌핀 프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살짝 하위 모델이죠. 엔돌핀 스피드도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구를 구입을 해서 십오만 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고요. 신발 사이즈는 이백팔십오입니다. 엔돌핀 프로 못지않게 편하고 좋은 신발이라서 지금도 뭔가 좀 장거리를 뛰고 싶을 때는 손이 자주 가는 신발입니다. 자, 다음은 러닝화계의 끝판대장, 가장 최근에 구입했고 또 리뷰 영상도 올렸던 나이키 넥스트 퍼센트 투입니다. 이거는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끝판대장입니다. 쿠션에 엄청난 반발력, 거기에 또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답지 않게 어느 정도 안정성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러닝화고요. 가격은 이십육만 구천 원, 신발 사이즈는 이백팔십오입니다. 혹시 고민하고 계신다면 그냥 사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미즈노에서 나온 웨이브 라이더 웨이브 니트 모델입니다. 이거는 작년 사월 달쯤에 전마협에서 재고떨이 할 때 굉장히 싸게 구입했습니다. 정가는 십육만 구천 원인데 제가 구입한 가격은 육만 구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이백팔십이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러닝화 중에 하나죠. 미즈노 웨이브 라이더와 똑같은데 여기 어퍼 소재만 니트 소재로 바꾼 러닝화입니다. 사실 지금은 뭐 다른 러닝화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신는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언제 신어도 굉장히 만족감을 주는 그런 러닝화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뉴발란스에서 나온 한조 U입니다. 이거는 신발만 구입한 건 아니고요. 작년 동아마라톤 참가권하고 신발을 패키지로 묶어서 팔만 구천 원에 구입을 했는데 마라톤이 취소되었잖아요. 그래서 신발도 반품을 하고 환불을 할까 하다가 그냥 팔만 구천 원에 러닝화 하나 산다고 생각을 하고 반품을 안 했는데 그냥 반품할 걸 그랬습니다. 이 신발은 그냥 무색 무취, 신어도 느낌도 없고 뭐 감흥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발장 한쪽에 처박혀 있다가 가끔 비오는 날 신는 그런 신발입니다. 신발 사이즈는 이백팔십오입니다. 다음은 트레일 러닝화입니다. 호카오네오네에서 나온 마파테 스피드 투입니다. 제가 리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쿠션도 좋고 접지력도 비브람 메가 그립을 사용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예전에 신었던 살로몬 저가형 트레일 러닝화하고는 진짜 비교 불가. 최근에 트레일 러닝화 쪽에서 호카오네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왜 인기가 많은지 알 수 있는 그런 신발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트레일 러닝화를 산다고 해도 저는 호카오네오네 제품을 살 것 같아요. 신발 사이즈는 이백팔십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이키에서 나온 트레일 러닝화 페가수스 트레일 투 고어텍스 모델입니다. 이것도 제가 리뷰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었죠. 이 신발은 음, 예쁩니다. 그냥 예쁘다는 걸로 다 끝났습니다. 한국 발매가는 십팔만 구천 원인데요. 저는 직구로 십만 원 정도에 득템을 했습니다. 십구만 구천 원 주고는 안 살 것 같고요. 십만 원 초반대에 구입 가능하다면은 디자인만으로도 그 값어치는 충분히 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신발 사이즈는 이백팔십오입니다. 그동안 늘어난 러닝화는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저는 이 러닝화들 신고 고급 러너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러닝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중급러너 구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